너무 좋고.
좋고 좋고.
여기 좋고 좋고 너무 좋고.
<laughs> 아, 너무 똑같은데 목소리. 아, 비슷한 게 아닌 것 같은데?
야, 너 저 정도인데 지금 너 원래 목소리 하면 오지겠다.
그러니까 원래 목소리라 하면 저분 그냥 자지러지겠는데.
그럼 나 시청자 시청자 소개해야겠다.
지금 감기 걸려가지고.
이분 뜨뜨라고.
아, 안 돼, 그럼.
<laughs> 뜨뜨님이라고.
<laughs> 나 뒤져 방송 폭탄 테러 당해.
<laughs>
형님 솔직히 말하면 어제 저 새벽 세 시에 잤거든요.
세 시?
네, 근데 그 새벽 세 시까지 토크온에서 뜨뜨 목소리 냈어요.
계속?
네, 계속.
아, 겁나 웃기네.
루오님 이십 일날 안 와요? 정모 때? 제 카톡으로 보내드릴게요, 번호.
장난해요? <laughs> 제주도인데 뭐라고요?
제주도인데 오라고?
<laughs> 너무하시네 이분.
<laughs> 예, 제주도?
<laughs>
아, 갈 수 있죠, 형님.
놀리는 거죠?
천, 천, <laughs>
<laughs> 아함.
아니, 정모를 제주도에서 해요, 형님.
맞아.
제주도에서? 어, 조, 좋은데?
응, 제주도에 펜션 하나 잡고 놀면 되잖아.
오, 좋다.
인정 인정.
텐션 왜 잡아? 루피스 집 가면
아, 안돼 안돼.
루피스님 집 가면 되잖아.
아, 맞아요. 루피스님 집 가면 되네요. 너무 좋아.
우리 집 우리 집.
너무 좋고.
컴퓨터
일단, 아,
천혜향 먹고 싶다.
세팅해야겠네.
엄청 시끄럽네요. 뭐, 뭐 어떤 게 시끄러워요, 형님?
천혜향 먹고 싶어, 천혜향.
저,
천혜향 그거 비싸서 나도 못 먹는 건데?
그 소금 아니에요, 소금?
그거 천일염이고, 씨.
아.
<laughs>
아,
<laughs>
아, 실화인가?
야, 야, 과, 과일을 소금으로 만들어버리네?
아니, 아니, 형님, 유튜브 찍고 있다며요.
어.
지금 일부러 웃긴 거지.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아, 우리가 큰 그림을 몰랐네.
아, 진짜. 아, 큰 그림이었죠, 형님. 이러면 조회수 빠, 좀, 좀 빨아먹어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너무 좋고.
아니야, 지금 그냥 뜨뜨님한테 달려가서
어.
저도 형님, <laughs> 밀어주세요.
컨텐츠 만들면 되겠네.
어.
<laughs> 뜨뜨가 두 명. <laughs> 겁나 웃기네.
예?
여자 뜨뜨도 있는데 나랑 나 게임 같이 한 사람.
아,
야, 뜨뜨
아, 진짜.
근데,
두 명, 두 명 컨셉 존나 웃기겠다, 두 명에서.
맞아.
형님, 형님, 형님.
어, 어.
네, 소름 돋는 거 말해드릴까요?
뭔데, 뭔데?
자기장화.
저보다, 저보다 뜨뜻, 아, 뜨뜨뜨뜨, 그 똑같은 형님 있어요.
목소리? 너 아는 분? 성대모사?
네, 네. 아니, 그냥 그분의 말투, 말투는 아닌데, 말, 그 뭐야, 목소리가 똑같아요.
보이스 보이스.
네, 보이스가.
아, 이게 그냥.
저보다 똑같아요.
재밌겠다 그러면.
너무. 야, 그럼 뜨뜨 세 명이서 하면 되겠다.
맞아.
아, 근데 그 형님은 아마 배그 안 할 거예요.
그
아, 배가 안 해.
그럼 여자 뜨뜨까지 해가지고
어, 개징그러.
여자 뜨뜨 라나다
여자?
뜨쿼드 뜨쿼드.
라나다나라고 있는데 아프리카 비제이 아프리카 비제이 라나다나 있는데 뜨뜨랑 목소리가 개, 개
세컨드?
라나다?
라나다나.
나중에 봐야겠다.
여, 여자가요? 여자가 똑같다고.
여잔데 그러니까 목 특유의 톤 있잖아. 뜨뜨 특유의 톤.
아, 그 말투, 말투.
어, 그거랑 똑같아 진짜.
에,
또
아니, 뭘, 타지를 두고.
자기장 너무 진하다.
에?
안 보여요, 이거.
그니깐요.
이래가지고 이거 근데 이거 전략적으로 쓸 수 있어. 마지막 자기장 때 일부러 자기장 타면서 적 보고 싸워도 돼.
맞아, 맞아, 맞아.
어, 어.
근데 겨돌이 너무 못하잖아.
살짝 이거 그 뭐지?
그러니까 패스.
그 총 게임 중에 건설하는 그 테트리스인가 그거?
테트리스?
아, 뭐, 뭐였지?
그게 뭐야?
게임 중에 테트리스가 있나?
그런 게 있었나?
아니, 그, 그 뭐라고 하지? 그, 건설, 건설하면서.
방송이 끊기나요? 이상하네.
아, 마인크래프트?
아니, 말고, 말고. 총게임 중에.
포트나이트, 포트나이트.
아, 포, 아, 포트나이트. 아, 무슨 테트리스야, 나 진짜 뭐라는 거야, 나.
아.
아, 저 구상 좀 주세요. 저 구상 하나밖에 없거든요.
구상 세 개다.
저 소리 나는 애들 잡으러 가면 안 돼요?
<clears throat>
어, 잡으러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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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매점.
가야 돼, 지금.
바로, 바로 앞쪽인데, 바로 앞쪽?
잡지 마, 잡지 마.
바로 앞이야, 바로 앞.
아야, 잡지 말자.
원래, 원래 여포가 좋아요,
근데 문제는,
아, 옆에야죠.
형님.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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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사운드 샀어.
어, 바로 앞에 있다.
야,
바로 앞.
여기서 사운드.
에미사.
에미사 바로 앞.
에미사 소음기, 에미사 소음기.
에, 에미사 찰칵 소리 들린다.
이 혼자 있어, 혼자 있어.
어,
오케이.
사진 하나,
어, 바로 앞이다.
백육십오.
야, 사진 두 번이나 찍어? 영정사진 저지네.
나 분명히 얘기했다. 노핑에 있다.
저 있다, 발견.
오케이. 오케이, 구상 먹어주고, 너무 좋고.
차 소리.
컷!
<clears throat> 나이스!
바로 컷?
건너편.
차 소리.
네, 도로 건너편 언덕.
근데 기절, 기절, 기절.
도로 건너편 언덕.
형님, 기절이에요.
노핑 차 소리, 노핑 차 소리.
오케이, 차 소리 확인.
차소리 우리만 안 건들면 돼.
바로 앞, 바로 앞, 바로 앞.
아마, 아, 나 일 등하기 좀 아까운데. 아.
어디, 어디?
아.
바로 앞, 컷.
나이스, 형님!
Good.
네, 더 있을 거예요, 형님. 조심.
너 아까 전에 파밍하다가 죽어놓고 또 파밍하고 있냐?
어, 오른쪽에 총소리, 오른쪽에 총소리.
<laughs>
워치 아웃.
오케이.
아, 데킬 있다. 데킬 먹어야겠다.
컷.
나이스!
어, 어디에요?
기절 컷, 기절 컷.
나이스!
나이스, 형님!
기절 컷.
아니, 근데, 아니, 루오피스님!
나이스!
너무 잘하시면 안 돼요, 형님!
아, 일 등 하면 안 되는 건가? <laughs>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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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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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아,
오케이.
아야, 아야, 아야.
<laughs>
음, 오케이,
아, 로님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자, 천천히.
예.
오케이, 오케이. 차분하게 하세요, 형님. 아, 너무 빨리 가시네.
근데 기절 컷인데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인정.
한 마리 남아있습니다.
오케이. 아, 깜짝 놀랐네.
킬 어디서 했어요? 나 그거 시체 좀 볼게. 에스알이 없어요.
저기 백오십, 백오십 방향. 도로 건너편.
백오십.
아,
어, 바로 위.
어, 아, 예, 보러 갈게요.
아, 바로 밑에 있네, 바로 밑에. 백오, 바로 밑에.
컷, 컷, 바로 컷, 바로 컷.
아, 왜 연사가 안 돼 있어?
바로 컷.
연사가 안 돼 있어. 아, 뭐야. 어, 벡터
뭐야,
뭐 어디야?
사운드.
뭐야, 뭐야, 뭐야.
아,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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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아, 하나 더 있어, 하나 더 있어, 하나 더 있어, 근데.
어디에?
또.
멀리서 섰어, 멀리서.
어, 일단은 먹을게. 아, 이십이 명. 지금 살짝 불안이가 한데.
조심.
오케이. 아, 적팀분들 조심. 안 맞게.
<laughs> 오케이.
어, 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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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쏘다.
쏜다, 쏜다. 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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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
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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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
어, 워치, 워치 아웃. 갈게요, 형님.
야, 야, hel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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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lp.
어, 온다, 온다. 아, 아, 조졌다. 뭐야? 핵인가? 아닌데? 너무 잘하는데? 정면, 제 정면, 제 정면.
어디야?
제 방향 정면. 한 명 더
Nice, nice.
뭐야,
오른쪽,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하나 더 있어.
오른쪽.
하나 더 있네.
오른쪽 한 명 더 있어요.
나이스.
나이스!
로니, 저, 저.
기절, 나 두 번,
어디지?
기절이에요, 근데.
나 두 번째 기절, 나 두 번째 기절.
불안한데?
로니, 나, 나, 야.
오, 아, 아까워. 한 마리 더 있었네.
아, 너무 좋아.
아,
너무 좋아.
아니, 여기 뭐리 많이 와, 진짜 적등이다.
이런. 와, 진짜 여기로 다 오는데요? 아, 아깝다.
개꿀.
없다, 아이템이.
미션 같은 거 들어오면 좋을 것 같긴 한데.
미션 있으면 재밌죠?
시, 시청자, 시청자가 없어요, 형님.
아우, 슬프다.
<laughs> 너무 슬프고.
야, 금방 모여. 나 봐봐.
<clears throat> 어.
항상 세 명이야.
그 내가 아니 그거는 당연하지.
<laughs>
네 폰이랑 네 컴퓨터랑 내가 들어가 있으니까 세게 아니야.
<laughs>
어디서 약을 팔고 있어 이거.
너무 적어?
너무 팩트를 말해버리네, 이 형님. <laughs>
<laughs> 홍보 너무 좋고?
오른쪽부터 닦을까요?
홍보 너무 좋고!
야, 오른쪽 여기 요라인 닦으면서 천천히 Y자로 들어가야 돼.
응.
사운드 들리는 것 같은데? 아닌가요?
Y자, Y자.
아, Y자 창고네.
응. Y자 바로 들어오면 안 될 것 같아요.
붙어야겠다.
양각 잡혀, 이거.
자, 자, 붙자, 붙자.
<clears throat>
우린 할 수 있어.
저 근데 파밍,
너 그러다가 네가 자꾸 뒤지는 거야. 아,
인정. 아, 렉 좀 심한데?
야, 이 집안에 있다. 집안에 있다.
지방에 확인. 이 층?
있다고?
저 렉.
발소리.
컷!
나 빼고 못 잊어요.
나이스.
나이스, 형님! 들어가세요.
밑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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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에! 바깥 밑에!
와, 렉 너무 심하다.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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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디야, 어디?
언제 있었어요, 밑에?
어!
아, 잡았네.
일 층, 일 층, 일 층! 컷! 일 층 컷!
때린다,
나이스, 형님!
아,
때린다. 때린다, 때린다.
살려주세요, 형님! 너무 아파요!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어, 뭐야, 뭐야.
아, 아, 나 죽는다.
나 피 없어가지고.
그러니까.
바깥쪽 온다.
아, 저, 저, 피 없어, 피 없어. 나 붕대밖에 없어, 지금. <coughs> 어, 뭐야, 유엠피 먹은 거 싫어해? 아, 아, 조졌다.
형, 조심.
제발 앞에. 까비?
확인 불가.
일단은, 편, 편, 편안히 밥 먹어야지.
Good.
뭐야? 왜 죽었어? 왜 죽은 거야?
야, 나 스, 스팀아이디 하나 사가지고 아프리카 뭐뭐 치고 싶은데 겨도, 겨도를 영어로 어떻게 쓰냐?
아, 아깝네. 겨돌 영어로? 너무 어려운데요?
그니까. 겨도를 쓸 수가 없어, 영어로.
아니, 개돌이라고 적어요, 형님.
개돌?
응.
너 그래, 네, 네 개들 잘하잖아.
어, 개,
<laughs>
지금도 개들에서 죽었잖아.
<laughs> 아, 오케이, 오케이.
말,
핫사운드.
형도 밑에.
말만, 형님 따로 갈게요, 이랬는데 바로.
수탄.
아, 아, 콘대님 언제,
아, 밖에, 밖에, 밖에. 밖에. 일 층, 일 층, 일 층, 일 층. 나 컷.
형이 수류탄 던진 것 같던데? 아닌가? 어,
저기 있다,
바로 밑에 있네요.
맞네.
앞에 있다.
파밍도 못하네, 렉 때문에.
어, good.
오케이, 형님, 구독 눌렀어요.
아, 밥 먹으러 가야겠는데?
예?
<laughs>
예?
어, 제주도 맛, 제주도 맛집, 그 뭐냐, 딱새우.
아, 딱새우, 빡, 딱새우 맛있죠.
그, 제가 동문시장 가서 딱새우랑 전복 들어간 떡볶이 먹었는데 맛있더라고요.
딱새우랑 전복 들어간 떡볶이?
강제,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예.
그거 말고 그냥 일반 떡볶이. 사랑, 사랑 분식이라고.
사랑 분식?
예, 거기서 사랑식 시키면 진짜 맛있어요.
형님 강제 솔코드 됐대요.
얼마, 강제 돌거든?
거기가, 거기가 진짜 오래됐는데 맛있어, 맛있어.
<laughs>
제주도 가면 만나야겠다.
아, 와야죠.
아, 저,
루오님이 좀 자야겠다.
만나야죠.
예.
형, 근데 저 제주도를 지금 열여섯 번 정도 갔나? 예, 엄청 많이 갔어.
너, 뭐, 너 다이아 수저냐?
왜 이렇게 많이 왔어요?
아니, 가족, 가족, 가족끼리 놀러 엄청 많이 갔어요.
<laughs> 아,
야, 제주도 열여섯 번 어떻게 가?
진짜로. 거짓말 안 하고, 진짜로 거짓말 안 하고 너무
거짓말 치지 마.
일 년에 한 번씩 가는데, 거의.
많이 갔어요. 거의 갔어요.
나도 제주도 많이, 많이 갔어요, 나도.
저 겨울방학 때마다 갔나, 내가?
오.
루오님은 거의 제주도 한 오만 번 가지 않았나?
아, 그쵸. 겁나 많이 갔죠.
예. 네.
<laughs> 사니까 거기. 어?
<laughs>
<laughs>
당연한 소리를.
할, 한라, 한라산 몇 번 갔어, 한라산?
공부, 야, 보급이 여기 떨어지는데?
아, 너무 당황스럽고.
나, 나 한라산은 딱 두 번인가 밖에 안 가봤어요.
저 한라산 눈 왔을 때 그 앞에까지만 가봤어요.
아, 아, 입구, 입구, 입구까지?
음, 맞아, 맞아.
근데 이제
눈 많이 오면은 허리까지 와요.
그러니까요.
아,
그냥, 도로에서.
야, 근데 뭐가 이렇게 무겁냐? 아, 여기 카고팔 있는데 먹을 사람이 없냐, 왜?
어그로, 어?
어, 오케이 형님. 아, 아, 저희 놀리시는 거?
아우, 어우,
아,
오케이.
팩트인가?
카고팔 있는데 먹을 사람이 없어.
아, 놀리시는 거? 거의 뭐 겨돌 형님 전판에 일 등 못한 거? 어, 음, 음,
아, 야, 야, 야.
<laughs>
<laughs>
아, 오케이 여기까지. 아.
야, 이, 일본인이 너라고?
으흠.
기다려봐, 보, 볼게.
바나나 먹고 싶은 사람? 제가 이래가지고 웃겼어요.
와, 야, 토큰 아이디 뭐로 돼 있어?
아, 우, 그 일본인이라고 해놨어요.
아, 금방 뜨겠네, 뭐.
그 사 분인가? 그때부터인가? 사 분 몇 초.
아, 구독했어요.
감사합니다. 형님.
자, 우리 최순대님 구독해주세요, 여러분.
나는 시청자가 없어서 말을 못하겠네.
겨돌님도, 울산 곰팅님도.
우리
이번에 족발 시켜 먹었는데, 그, 제일 작은 거 시켰거든요?
아, 족발 개맛.
이만 오천 원짜리?
네.
얼마, 얼마, 얼마?
이만 오천 원.
얼마 오천 원.
근데, 아, 분명히 족발만 시켰는데, 족발이랑 만두랑 탕수육이랑
아, 그, 네.
탕수육.
그런 거 오던데? <laughs> 아, 깜짝 놀랐어요.
개해잖아.
해자, 해자.
제주도에 맛있는 맛집 있어요, 형님?
아, 되게 많죠. 맛있는 거야.
어디 있어요?
어, 어떤 종류?
음, 국물 같은 거 있는 거?
국물, 고기국수.
아, 맛있겠다.
고기국수 진짜 맛있어요.
<laughs> 그럼 다음에 한번 제주도 놀러 갈게요.
여기서 낮잠 좀 잘게요.
오케이, 놀러 오세요.
음.
같이 고기국수 먹읍시다.
낮잠 잘게요.
너무 좋고.
어, 거기 고기국수, 그 자매국수 아니야?
어, 자매국수도 맛있, 자매국수는 비빔국수 먹어야 되고, 그 바로 옆에는 고기국수.
예. 그거 맛있어. 고기국수.
그,
네.
나 줄 서서 먹었어.
매생이, 매생이 같은 것도
아, 거기 새벽에도 줄 서서 먹어요.
높이 싸운다.
파는 거 있던데.
거기 아래에 우진해장국?
어, 해장국? 뭐, 뭐 우진도 맛있고, 그 다음 또 어디냐?
우진해장국, 우진. 네. 전복김밥.
은인회도 맛있고, 전복김밥은 솔직히 막 그렇게
뱀?
맛있던데.
맛있다고는 모르겠어.
그 뭐냐, 젓갈, 그 오징어, 그 뭐냐.
어, 솔직히 김밥보다 오징어 젓갈이 맛있어.
네, 맞아. 그, 그것 때문에 먹는 것 같아. 맞아, 맞아, 맞아.
<laughs>
한다.
이백 지금 몇 명일 건데?
어, 저 뭐야?
너 이, 이백오십이 명.
쟤 가지고 노네! <laughs> 가지고 놀고 있는데?
그냥 치마요, 그냥. 아하, 나이스!
오케이, good. <laughs>
어, 저 개불쌍해.
야, 뭐해, 쟤.
두 명 뭐야, 뭐, 어부바에?
Good.
<laughs> 개불쌍해.
아, 라스트 한 명 못 깎았다. 아, 까비.
아, 까비, 까비.
깨배.
왼쪽, 왼쪽. 뛴다. Good.
어허? 와, 이걸 맞추신다고?
아, 왜 헤드가 안 날아가냐?
루오님이 지금 유튜브 한지 네 달, 네 달 됐어요?
지금요? 네 달 안 됐죠?
예. 와, 많다, 그럼.
볼까요, 한번?
구독자 많다.
아, 혓바닥 씹어서, 씨.
어... 날짜 계산기. 백 일 됐나? 백 일 안 된 걸로 알았는데?
저 그냥 유튜브 다시 만들라고요, 저도.
팔, 육, 일, 삼.
왜 다시 만들어? 그대로 하면 되잖아.
저 지금 삼 개월 이
아니, 컴퓨터 사고.
아.
일 됐어요. 구십오 일 됐네요.
와, 백 일 안 됐네.
네. 아, 곧 있으면 백 일이구나. 오 일 뒤에.
백 일 축하 파티, 천혜향 파티?
아, <laughs> 백 일, 백 일 이벤트도 해야 되나?
<laughs>
백 일 천혜향 나눔.
그, 저는 꽃새우도 마시던데.
저기 나 게임하고 있거든요, 여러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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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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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어, 어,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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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갱?
아, 내 눈.
눈 감아!
눈 감아.
눈 감아!
성태님 아니에요.
아, 근데 저, 저 형이 김성태 목소리야, 가끔.
응, 살짝.
<laughs> 살짝.
맞아.
눈 감아!
아, 안현수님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하대요.
옛날에 막 합숙할 때 다 자고 있잖아요.
예. 예.
그럼 딱 불 딱 켜가지고 섬광탄 투척하면 겁나 웃겼는데.
<laughs>
<laughs> 다 자고 있을 때.
<laughs>
나중에 수학여행 갈 때 해봐요.
나 강습 쓰면 그러는데?
아, 진짜요?
아, 우리, 아,
<laughs>
아침에 기상하면, 야, 저 성광타!
그러. <laughs> 계속 너 그러던데, 그 일본 보니까. 하이!
아휴.
이데스까? 이러면서.
아이, 맨날 그래야 돼. 안 그러면 임다가 웃질 않아.
잘 못 웃던데.
임다? 페이스북 비제이입니다?
아, 설마 임, 임다 웃겼어요?
네네. 예. 이십만 원 받았는데?
오지네. <laughs> 오지네.
돈 안 줘, 그거.
인천사는 님이에요?
네.
오.
어서 뭐란 시발로마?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어, 어디서 좀 놀았나, 이 씨발놈아?
오.
<laughs>
좀 놀았나 보다?
그리고 그것도 좋아해요. 그, 임다 저 꼭지 먹어.
오케이, 어, 지금 네 명, 네 명, 네 명.
또르륵.
집중.
한 스쿼드 남았다.
오케이.
집중할게요.
오케이.
오케이. 하쇼바.
형님 화이팅!
야, 다섯 명밖에 안 남았네.
<clears throat> 네 명, 네 명.
집중할게요.
오케이.
아, 나 먼저 허? 어.
밑이다.
밑에 사운드 올라온다.
하나, 둘.
나이스. 안 죽을 것 같은데? 어이?
에?
한경원님 구독 감사합니다.
왜 저기 써줘?
난 됐을까?
올라오려고 하는 것 같은데요? 아까 옆길로?
그럴 수도 있어요.
자기장 되네?
딱 가운데. 나이스.
근데, 야,
이분 조랄사 당할 것 같은데?
아,
그니까.
그냥 조랄사, 개조랄사인데.
아,
어?
에?
하.
에? 에?
아, 전보 탈게요.
자기장? <laughs> 자기장 설마?
<laughs> 온다,
갑자기
위,
온다, 왔다, 왔다, 왔다.
존버를 타?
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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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
사운드, 사운드.
쉿.
위, 아래, 위, 위, 아래, 위, 아래.
닥쳐, 마이크 끈다.
보인다.
어, 일단.
아, 이거 안 보인다.
어, 자기장 우리 쪽.
각도가.
자기장 우리 쪽.
오, 좋아, 좋아.
이게 이제 와야 돼요? 이거 보면서 싸야 돼.
옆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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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에 있다. 엔더블유.
아, 시끄러, 시끄러.
아래 아래.
사람들 다 듣고 있어.
좀 더 뒤에서 싸야 할 것 같은데. 제 싸우게 놔둬요. 아, 그.
오.
어, 어, 까비, 까비!
아, 아.
까비.
아, 근데 한 대 맞췄어요. 제 지금 딸피일 거예요.
아, 내 눈.
바로 이.
어, 왔다.
앞에, 앞에.
에?
어, 에임. 오, 깜짝아.
와!
눈 감아!
와!
오.
어, 균형계다. <laughs>
제 헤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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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드. 마라스 헤드, 제.
이게 놔둬야 될걸요? 어, 싸울 때까지. 둘이 본 것 같은데? 아닌가? 아, 지금 싸워요, 형님, 그냥.
온다, 온다. 지금 싸운다.
두 명이다, 두 명.
수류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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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류탄.
왼쪽으로 왔어요, 왼쪽. 내려왔어.
쟤 죽여, 쟤 죽여. 옆에 있는 죽여.
내 위에 하나 있다고 조용해봐.
어, 졸라 아프겠다.
거기 있으면 맞아. 죽어.
<coughs> 디코 소리를 좀 줄여.
아, 까비.
아, 건대 죽이니까.
너무 보고 싶.
아, 아, 아까워, 아까워.